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일일 수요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그 여자와 더불어 말씀을 나누시는 것을 보고 놀랐다. 그러나 예수께 웬일이십니까 하거나 어찌하여 그 여자와 말씀을 나누고 계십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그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한 일을 모두 알아마치신 분이 계십니다. 와서 보십시오. 그분이 그리스도가 아닐까요? 사람들이 동네에서 나와서 예수께로 모여들었다. 그러는 동안에 제자들이 예수께 랍비님 잡수십시오 하고 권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나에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 하셨다. 제자들은 누가 잡수실 것을 가져다 드렸을까 하고 서로 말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일을 이루는 것이다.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 때가 된다고 하지 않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눈을 들어서 밭을 보아라. 이미 곡식이 익어서 거둘 때가 되었다. 거두는 이는 삯을 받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알곡을 거두어 들인다. 그러면 씨 뿌리는 이와 거두는 이가 함께 기뻐할 것이다. 그러므로 한 사람은 뿌리고 한 사람은 거둔다 한 말이 옳다. 나는 너희가 수고하지 않은 것을 거두게 하려고 너희를 보냈다. 수고는 남들이 하였는데 너희가 수고의 결실에 참여하게 된 것이다. 그 동네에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많이 예수를 믿었다. 그것은 그 여자가 자기가 한 일을 예수께서 다 알아마치셨다고 증언하였기 때문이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머무르시기를 청함으로 예수께서 이틀 동안 거기에 머무르셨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말씀을 듣고서 믿었다. 그들은 그 여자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믿는 것은 이제 그대의 말 때문만은 아니요. 우리가 그 말씀을 직접 들어보고 이분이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심을 알았기 때문이요.
저의 큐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만난 뒤에 자신이 가지고 있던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여인은 자신이 예수님과 나누었던 대화를 설명하면서 그가 자신이 행한 일을 다 알아맞히셨다고 말했습니다. 여인은 그가 혹시 그리스도가 아닐지 사람들을 향해서 말했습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여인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전도란 무엇일까요? 내가 만난 예수님을 아직 그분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에게 전하는 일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여러분에게 한 가지 물음을 던집니다. 여러분은 사마리아 여인처럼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입니까? 아니면 마을 사람들처럼 예수님에 대해서 아직 듣기만 한 사람입니까? 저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며 과연 내가 전해야 할 사람인지 아니면 먼저 주님을 만나러 가야 할 사람인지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제 모두 주님을 만났고 예수님께 조금 더 머물다가 가시기를 요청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의 특징은 그분이 좀 더 함께 해주시기를 바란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에 주님은 이틀을 더 머무셨고 마을 사람들은 직접 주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세상의 구주가 되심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들도 사마리아 여인처럼 주님을 직접 만난 사람들이 되었으니 누군가에게 예수님을 전해야 할 존재들이 된 것입니다. 저는 오늘도 주님을 먼저 만난 자로서 아직 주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에게 주님을 전하기 위해 그분을 만난 이야기를 나눕니다. 바라고 또 원하기는 이 이야기를 듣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만나고 그들도 다른 누군가에게 주님을 전하는 인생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씨를 뿌린 자와 거둔 자가 함께 기뻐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수고는 다른 사람이 했는데 거두기는 수고하지 않은 사람이 거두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과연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저는 예수님께서 장차 달리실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묵상합니다. 예수님께서 죄인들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는 수고를 하셨고 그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사람들이 생겨난 것인데, 이때 예수님의 제자들은 함께 그 구원을 수확하는 사람들로 부름을 받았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수고한 이와 수고하지 않은 이가 함께 복음의 열매를 수확하며 기뻐하는 것이 교회이며 장차 우리가 거하게 될 천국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점점 닮아감에 따라서 수고할 때도 있을 것이고 거둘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나만 수고한다고 불평, 불만만 할 것이 아니라 나보다 앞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묵상하며 한 사람을 통해 많은 사람이 복음을 누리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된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나의 헌신으로 많은 사람들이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볼 때 우리의 수고는 전혀 손해와 억울함이 아닌 보람과 감사, 기쁨으로 받아들여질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